안녕하세요. 드레스베티입니다. 봄이 왔어요, 여러분. 제가 봄 꼭 온다 그랬잖아요. 그리고 진짜 왔잖아요. 그죠? 이 봄이 주는 기대감에 아, 나 봄옷 입고 싶은 그 설렘도 한 몫을 해요. 그죠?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옷을 막 진짜 멋지게 차려입고 그렇게 외출할 일이 자주 있을까요? 음, 저는 제 일상, 제 환경은 그렇지는 않거든요. 제가 옷을 입고 나갔을 때, 어, 너 오늘 어디 가? 어, 되게 차려입었네? 무슨 일 있어? 이런 얘기 들으면 그날 스타일링은 꽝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멋을 안 부린 듯이, 어, 그렇지만, 어, 되게 스타일 좋다. 색상 매치도 되게 잘했네. 어, 느낌 있어. 요런 분위기는 또 내려고 하고 싶고, 어, 그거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. 쉽지 않은 일인데, 제가 제 나름대로 요번 주에 어떻게 코디할 건지, 어, 요번에는 셋업으로, 셋업으로 옷을 입으면서 어떻게 코디할 건지 미리 옷을 제가 입어보면서 또 의견도 같이 나눠볼게요, 여러분. 이번 주 코디 중에서 첫 번째 셋업 준비한 거는 요거 니트 바닐라 색상, 바닐라 아이스크림 색상이요. <laughs> 요렇게 긴 치마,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은 저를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니트 긴 치마를 제가 잘 소화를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특히나 분위기가 막 이렇게 고상하고 우아하고 조금 약간 품격 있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 저는 저한테 별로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또 옷 욕심이 너무 많은 터라서 또 예쁘면 한 번쯤 도전을 해보고 싶잖아요. 그런데 저는 요거를 제가 이번 주에 샀는데, 어, 조금 더 캐주얼하게 한번 코디 해보려고요. 그래서 신발을 이렇게 하프 부츠 신을 건데 색깔 맞춰서, 어, 요 베이지색 하프 부츠 요거 제가 겨울옷 정리해서 넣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입어보려고요. 제가 하프 부츠를 요렇게 고집한 이유가 저는 발목이 정말 과하게 가늘거든요, 여러분. 어, 발목이 가는 게 뭐가 그렇게 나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, 짧은 치마를 입으면은 날씬해 보일 수 있는 다리가 이렇게 긴 치마를 입어서 발목만 살짝 나왔을 때는 발목이 너무 가늘어서 부러질 것 같아요. 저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거, 듣거든요. 또 여러분들한테 또 불안감을 줄 수는 없잖아요. 그래갖고 저는 이렇게 부츠를 하프 부츠로 신는 거를 즐기는 편이에요. 한여름 되기 전까지요. 그런데 발목이 굵으신 분들도 또 마찬가지 아닐까요? 가려주면은 좋잖아요. 그죠? 이건 제가 한 십 년쯤 전에 산 청자켓이거든요. 그때는 요 청자켓이 굉장히 특이한 스타일이었어요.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특이한 옷이 오히려 유행을 안 타서 오래오래 뽕을 뽑고 입을 수 있다고요. 그런데 요즘 요런 스타일 오히려 유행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그리고 한 가지 요거는 티엠아이인데 저는 어깨가 좀 좁은 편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어깨 좁은 거를 뭐 어떤 분들은 어깨가 넓어서 너무 싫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어깨가 좁은 사람들은 좁은 사람들대로의 또 스트레스가 있어요. 얼굴이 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깨가 좁아서 스트레스를 받는 유형인데, 만약에 저와 같은 조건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요렇게 이거 뽕, 뽕 좀 그런가? 패드, 패드를 하나씩 요렇게 달아주시면, 바느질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이 다시면 되고, 저는 바느질 할 줄 몰라서 수선집에서 오천 원씩 주고 달아요. 패드는 제가 인터넷에서 구입해 가지고 가지고 가는데 수선비만 오천 원이에요. 인건비만 오천 원이니까 좀 비싸긴 하죠. 바느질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롱스커트 니트에다가 청자켓을 입는 게, 어, 얘네들이 비슷한 느낌이고 그렇게 썩 어우러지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산뜻한 방도 스카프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요. 색깔도 두 가지 색상을 다 포함하고 있어서 얘가 좀 중간에서 잘 어우러지는 그런 착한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? 스카프를 목선에서 매지 않고 이렇게 밑으로 길게 뽑아가지고 끝에서 매듭을 지어줬어요. 요렇게 해야 조금 목이 더 길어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인다는 제 생각이에요. 이렇게요. 스카프가 사실, 어, 굉장히 여성스럽고 뭐 우아하고 엘레강스한 그런 분위기 낼 때 사용하는 아이템이잖아요. 그런데 오늘 코디에서 요 스카프는 캐주얼함을 더 업시켜주는 것 같아요. 더 산뜻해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백은 저의 자랑. <laughs> 요거 굉장히 저렴한 캔버스 백을 네이비색으로 제가 하나 사가지고 이것도 한 십 년 됐어요, 여러분. 이거는 저희 남편의 넥타이는 안 매는 거요. 매는 거 갖고는 또 하면은 또 뭐라 하니까 <laughs> 안 매는 거 같고 요렇게 끈을 요렇게 매듭을 지었고요. 여기도 요렇게 이거 집에 있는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런 거를 달았어요, 제가. 그래갖고 리폼한 거예요. 저만의, 저만의 유일한 그런 아이템. 이렇게요. 이번 주 중에 요렇게 한번 입고 출근해 보려고요, 여러분. 음, 너무 꾸민 것 같지 않고 그러면서도 막 입은 것 같지는 않은, 음, 뭔가 좀 스타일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저 딴에는 저 혼자서 추구해서 요렇게 완성 한번 해본 거예요, 여러분. 그리고 두 번째는 아주 연한 하늘색의 요 스웨트 티셔츠랑 스커트 셋업이에요. 스커트도 롱 기장이고요. 정말 너무 편안해서 이렇게 입고서는 출근하기는 좀 그렇다 싶을 때요. 이거 뭐 편의점 가는 복장 아니야? 그런데 요거 제가 출근 룩으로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. 요 핑크색 진 자켓이랑 목걸이 같이 해줄 거예요, 여러분. 요즘 진주 목걸이 많이 유행이고 이렇게 요란하게 레이어드 된 거 많이들 하잖아요. 우리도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, 여러분? 출근 룩으로는 좀 그런가? 뭐 모임 룩으로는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아주 가벼운 모임 말이에요.
이렇게요. 목걸이가 없는 것보다 이렇게 진주가 레이어드 돼 있어서 좀 추리닝 입었다 요런 느낌을 면할 수 있는 것 같고, 어, 편안하면서도, 음, 깜찍하고 산뜻하고 예뻐 보이지 않나요, 여러분? 그리고 신발을 제가 요렇게 신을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발목이 너무 가늘어서 저는 양말 꼭 신어야 돼요, 여러분. 그리고, 어, 양말이 유행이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운동화 이렇게 어중간한 기장의 왜 그 미디 스커트 길이 있잖아요. 그런 거 제가 겨울에는 꼭 부츠 신으세요 이렇게 말했잖아요. 아니면은 스커트 안으로 양말이나 타이즈가 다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말했는데 또 봄, 여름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, 여러분. 고로, 요렇게 조금 짧은 양말 신어줬을 때 훨씬 산뜻해 보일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이 가방, 이거는 우리 옛날 할머니 집의 장롱 속에 왠지 있었을 것 같은 요 느낌이 저를 홀딱 반하게 만들어서 저는 요거를 구입을 했는데 실물을 보면 막 그렇게 고급스럽고 그렇지는 않아요. 그런데 저는 이게 되게 예뻐가지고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을 했는데, 어, 저는 저 나름대로 예쁘게 코디할 자신이 있었어요. 캐주얼하게 그런 거 입는 거 즐기시는 분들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봐주세요. 조화롭지 않아요, 여러분? 그리고 마지막인데요. 이번에는 상하 셋업이 아니고 이렇게, 어, 나시 민소매랑 가디건 셋업이에요, 여러분. 근데 이거 두, 투피스가 아니라 원피스예요. 한 조각. 요렇게 붙어 있어요. 요렇게. 그래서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. <laughs> 요게 색깔별로 있었는데 저는 이 색을 그냥 봤을 때는 오, 이거 색깔 이거 어떻게 감당하지? 그런데 에이, 그냥 한번 입어나 볼까 하고 입어봤는데 의외로 색깔이 저한테 잘 맞고 봄 기분 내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요 색으로 초이스 했어요. 그리고 신발은 노란기가 많이 도는 요 겨자색으로요. 목이 캥해서 목걸이를 해줄까 조금 고민을 하다가 목걸이 안 하기로 결정했어요. 대신에 요 진주 체인 벨트를 해줄 건데요. 사실 이거 벨트 아니고 목걸이거든요, 여러분. 목걸이도 요렇게 해줄 수, 얼마든지 해줄 수 있으니까 이게 긴 기장의 목걸이라면요, 그죠? 요 바지는 핑크인데 쨍한 핑크 아니고 약간 빈티지한 핑크. 그리고 디자인이 요거 앞에 턱이 있는 걸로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그리고 가방은 패브릭 소재인데 요렇게 프린트가 들어가 있는 거요. 거기다가 스카프를 요렇게 색깔 맞춰갖고 제가 가디건이랑 색깔 맞춰서 무심한 듯 찔끔 묶어줬어요. 어때 보여요, 여러분? 오늘 제 모습은 어떤가요? 이번 주에 날이 가장 화창한 날 요렇게 한번 입고 나가려고 계획 중이에요. 어때 보이세요? 그냥 베티의 정신 승리를 위하여 예쁘다고 해주세요, 여러분.